요순 권사님께서 은혜롭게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권사님은 저 멀리 저 중국이 아니고 중구 광장시장에서 열심히 사업하는 분인데 귀한 시간 또 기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누구나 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몇 사람만 아멘 했습니다. 예. 누구나 다 행복하길 원하지만은 또 누구나 다 행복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가운데 음식을 먹으면 한 끼 행복하고 한 끼, 옷을 사 입으면 하루 행복하고, 차를 사면 한 달 행복하고, 집을 사면 1년 행복하고, 미인은 3년 행복하고, 다 지나갔죠? 네. 또 요리 잘하는 사람은 30년을 행복하고, 예수 잘 믿으면 영원히 행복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행복 그 찬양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야, 이 코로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몰랐다면, 하나님 믿지 않았다면 희망도 없고 두려워서 어떻게 살 것인가. 야, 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예수 믿으면 몇 년 행복한 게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행복한 줄 믿습니다. 끝까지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놓치지 말고, 아이고 너무 힘들어서 못 믿겠다 그러지 말고 끝까지 예수님 꽉 붙들고, 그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3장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예수님 그 푯대를 향하여 날마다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 모든 번동 가족들 그렇게 달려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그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 그래서 오늘 24절, 25절을 읽었는데 그 성경에 보게 되면은 대표적인 요한이 이제 두 명인데 오늘 나오는 사람은 이제 세례 요한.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 사도 요한. 사도 요한. 그래서 그 사도 요한은 야고보와 그 요한, 그 형제가 이제 고기 잡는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나머지 11제자는 다 일찍 순교를 했는데 이 사도 요한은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하시는 가운데 세 번째 말씀이 야, 요한아, 너 어머니다. 마리아를 향하여. 그리고 어머니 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이 마리아, 예수님의 그 육신의 어머니의 인생을, 남은 생을 이 사도 요한에게 이제 부탁하는 것은 나머지 제자들은 다 순교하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오래오래 살기 때문에 그에게 이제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나오는 이 요한은 이제 세례 요한, 세례 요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선구자로 와서 길을 닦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길을 가실 수 있도록 길을 예비하는, 길을 닦는 선구자의 역할을 하게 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회개하라. 예수님이 오신다. 메시아가 오신다. 회개하라. 그렇게 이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 세례 요한을 존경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을 존경했어요. 그는 광야에서 사는 사람이었어요. 광야에서 외치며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낙타 털옷을 입은 정말 이 광야에서 그냥 메시지도 강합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들이 회개하라. 그렇게. 그래서 유대인들이 야, 이분이 정말 대단한 분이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정치하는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을 두려워했어요. 강하게 얘기하니까 두려워하는. 그래서 헤롯을 향하여 아, 지금 당신은 잘못하고 있다고. 동생의 아내를 취하여 당신이 사는 것은 이건 잘못한 일이라고. 그렇게 그냥 강하게 이야기할 정도로. 그래서 정치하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두려워했고 일반 군중들은 야, 이분이 메시아인가 보다. 구약에 나오는 엘리야와 같은 능력의 종인데 구약에 약속한 메시아인가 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세례 요한을 이제 따르게 되었어요. 이야, 이분이 메시아인가 보다. 많은 사람들이 따랐을 때 이제 오늘 25절 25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그래서 일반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볼 때 야, 이분이 메시아인가 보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때 이 세례 요한이 이제 지금 이제 25절에 있는 말씀을 하게 되었어요. 마태복음 11장 11절 12절에 보게 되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어머니가 낳은 자 가운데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다. 어머니가 낳은 자 가운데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간 사람은 세례 요한보다 작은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어머니가 낳은 사람 가운데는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인데 천국에 가면은 세례 요한보다 작은 자가 없다. 그러니까 천국에 간 사람들은 다 큰 사람이다. 이 세상에 큰 사람보다도 더 큰, 비교할 수 없이 큰 사람들인데, 그런데 누가 천국에 가느냐? 누가 천국에 가느냐? 성경에는 침노하는 자가 그랬어요. 침노한다, 빼앗는 자, 빼앗는다, 전쟁한다, 투쟁한다. 근데 그것을 이제 역동성 그렇게 얘기합니다. 역동성, 적극적인 사람이 천국에 간다. 예수도 믿으려고 하고 잘 믿으려고 하고 또 열심히 봉사하려고 그 의지가 강한, 아, 내가 좀 잘 믿어봐야 되겠다. 내가 좀 찬양도 좀 잘 좀 해야 되겠다. 은혜, 은혜, 은혜로다 할 때 그냥 막 감격하고 눈물도 나고 마음이 뜨겁고, 야, 이 어려운 때에 내가 정말 코로나보다도 더 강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다. 이 역동성, 적극성, 이런 사람이 천국에 간다. 그냥 다 양보하고, 아이고 힘든데 그만두고, 누가 뭐라 그러니까 그만두고, 어려우니까 그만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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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동성이 없는 사람은 천국에 가지 못한다. 믿음을 잃어버린다. 침노하는 자가 천국에 간다 하는 얘기는 역동성 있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코로나 똑같은 상황인데 좀 힘을 내고 역동성, 역동성, 다이나믹, 이 다이나믹 역동성을 가지고 힘이 있게 신앙생활, 기도생활, 예배생활, 봉사생활, 찬송생활, 아멘생활 아멘이 나와야 그때서 이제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역동성 있게 하는 우리 번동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지금 읽은 25절에 보게 되면은 이 세례 요한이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이제 순교할 때가 점점 가까이 온 거예요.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다른 사람들이 지금 세례 요한을 메시아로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야, 메시아가 왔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얘기하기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 얘기한 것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너희들이 나를 그리스도라고 착각하나 본데, 메시아라고 착각하나 본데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내 얼굴 비춰줘요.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내 얼굴 비춰줘요. 그 세례 요한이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우리 같으면 아, 메시아인 척하고 말이야, 그럴 텐데 세례 요한은 정체성이 분명했어요. 자기가 누군지 분명하게 정체성이 분명했고, 그 다음에 세례 요한은 겸손했어요. 겸손했어요. 정말 능력도 있고 집안도 좋고 모든 좋은 조건을 다 가졌는데 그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그리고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에는 제가 이제 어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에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사람이 지금 20명이에요. 그리고 내가 재림 예수다 그런 사람이 50명. 근데 옛날에도 많이 있었고 옛날에도 많이 다 죽었지만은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하나님이 20명, 현재 활동하고 있는 재림 예수가 50명. 놀라운 것은 세계 1위. 이런 나라가 없어요. 정말 종교심이 강한 나라죠. 웬만하면 믿는, 웬만하면 믿는. 우리나라는 조금만 좀 괜찮으면은 아, 내가 하나님이다 그러고 내가 재림 예수다. 그런 사람이 지금 20명, 50명 해서 지금 70명이나 되는 사람. 근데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하나님도 아니고 메시아도 아니고 나는 그냥 보통 사람이다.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는 아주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두 번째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그리스도다. 나는 그분을 소개하는 사람이고 그분의 길을 닦는 그런 사람이다. 그분이 얼마나 훌륭한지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하지 못한다. 노예가 이제 주인에게 신발을 신기잖아요. 신발끈을 풀었다가 메었다가 그 역할을 하는데 나는 그분의 노예 노릇하기도 어려운 사람이다. 그분은 아주 너무너무 귀한 분이다. 자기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끝없이 높이는, 예? 자기 자신을 한없이 한없이 낮추고 그리스도를 끝없이 끝없이 높이는, 겸손의 골짜기가 깊어야 은혜와 축복의 봉우리가 높듯이 자기 자신은 낮추고, 나를 낮춰야 그리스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올라가면은 그리스도를 높이질 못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은 아이고 나는 그분의 노예도 안 됩니다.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분은 너무너무 높으신 메시아, 그분이 내 뒤에 오고 계십니다. 나는 그분의 선구자이고 그분의 길을 닦는 사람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0절에 보게 되면은 세례 요한이 뭐라 그랬냐면은 그는 메시아 예수님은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옛날에 우리 그 어른들이 욕 많이 했습니다. 애들한테. 예? 욕 많이 했죠? 호랭이가 물어가라, 뭐 다리 몽둥이가 뭐 어떻게 되고, 뭐 빌어 먹어야 되고, 뭐 야, 정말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살아난 거 보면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이야. 예? 그런 뭐 호랭이가 어떻고 옌병이 어떻고, 야, 그런 가운데서 살아났다는 게 참 기적이야. 얼마나 욕을 세게 했는지. 근데 그 어른들이 축복한 게 한마디가 있어요. 애들한테 코 풀 때 뭐라 그래요? 흥하라고. 어떡하라고? 흥하라고. 야, 옛날에 이렇게 코가 많이 나와요. 예? 난 그 우리 그 시골 친구들 보면 요 밑에가 깨끗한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늘 이렇게 코로 덮여 있어서 이렇게. 예? 연세 드신 분들이 생각나죠? 예? 그 어떤 애들은 또 배가 고파서 그것을 빨아먹고, 야, 자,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그래도 그 어른들이 하던 말 가운데 뭐 하라고? 흥하라고. 그건 축복이야. 예? 욕이란 걸 엄청 많이 했지만 그래도 하도 코가 많이 나오니까 흥하라고, 흥하라고, 흥하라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은 흥하고 나는 쇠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딱 오시는 모습을 딱 바라보면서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 메시아입니다. 저분이 인류의 죄를 대속하실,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메시아이십니다. 그래서 자기는 낮아지고 자기는 무대에서 사라지고 내가 나타나면 안 됩니다. 내가 나타나면 안 돼요. 자기는 역사 뒤로 사라지고 예수님을 높이는 귀한 이제 세례 요한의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순교하는, 그분을 위해서 아주 젊은 날에 순교하는. 이제 세례 요한은 너무너무 일찍 순교했고 사도 요한은 같은 요한 이름을 가졌지만은 그는 오래 살면서 에베소에서 끝까지 이제 목회를 했던 분이 바로 이제 사도 요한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례 요한처럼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어렵고 힘들 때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게 행복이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야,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야, 이 코로나 시대에 어디 가서 예수 믿는 척 하지 말아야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 나는 하나님 섬기는 사람. 제가 어제 우리 장로님들하고 구청장 만날 기회가 있어서 딱 가가지고 제가 처음에 그랬어요. 구청장님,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냥 기도를 딱 했어요. 목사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난 기도할 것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구청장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그분이 아, 너무 고맙다고, 고맙다고. 어디 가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부끄러운 것이 아니고 자랑스러워야 돼. 할렐루야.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수 믿는 거 자랑스럽게 예수 믿고 또 그분을 자랑하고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해야 돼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위해서 젊은 그 생애를 순교했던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섬기는 이런 삶을 우리가 다 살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공부하는 거, 애들 공부 다 하죠.
일하는 거 일 다 합니다. 효도하는 거 효도 다 해요. 신앙생활하는 거 우리가 신앙생활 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돈 벌려고 하는 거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 가지로 나누게 되면, 지금 공부하는 거, 일하는 거, 효도하는 거, 신앙생활하는 거 우리가 이제 다 하고 있는데 이제 세 가지로 나누게 되면 첫째는 적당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공부도 적당히, 신앙생활도 적당히, 모든 것 다 그냥 적당히 적당히 그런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사람은 열심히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교인들 보면 아, 저분은 참 열심히야, 그런 분이 있죠? 주위에 한번 이렇게 보세요. 보세요. 네. 봐요. 뒤에도 좀 보고 목에다 기부스한 거 못 움직여 그냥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말은 안 하지만은 아, 저분은 참 열심히야 그런 분이 있고, 아, 저분은 참 늘 적당히 해. 늘 적당히 해. 그냥 미지근해, 미지근하게 해. 아, 저분은 참 뭐든지 아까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침노하는 자가 천국에 간다 하는 것처럼 역동성. 아, 저분은 역동성이 있어. 어떻게 같은 상황 속에서도 저렇게 열심히 할까? 예? 아, 이런 상황이라면 다 포기했을 텐데 그 사람은 포기 안 해. 이런 상황이라면은 적당히 할 텐데 그분은 열심히 있어서 살려내. 예? 그 부서를 살려내고 교회를 살려내고 그 하던 일도 아, 이제는 끝났나 보다 그러는데 그분이 들어가면 막 살려내고, 이야, 역동성이 있는 이제 그런 분들. 그래서 두 번째는 아주 열심히 있는, 열심히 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세 번째는 즐겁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즐겁게 하는 사람. 공부도 즐겁게. 나는 공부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그런 애들 다 매맞아 죽었잖아요. 예? 나는 공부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가끔가다 보면 그런 애들도 있어요. 공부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나는 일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나는 직장 다니는 게 너무 즐거워요. 나는 사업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나는 교회 다니는 게 너무 즐거워요. 할렐루야. 예? 나는 교회 다니는 게 너무 즐거워요. 찬송 부르는 게 너무 즐거워요. 아멘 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지금 우리 가운데 지금 8명은 아밖에 안 나와 지금. 예? 뭔가 좀 하긴 해야 되는데 멘자가 안 나오고 지금 아 여기서 끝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걸 신앙생활 하면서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이 손이 올라오는데 10년 걸렸다고. 손 올려서 찬양합시다. 이게 안 올라와. 이게 안 올라와. 10년 걸렸다는 사람이 있고, 아멘 하는데도 뭐 5년 걸렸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뭐 쉬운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는 것도 즐겁게, 손을 올리는 것도 즐겁게, 한번 손을 한번 올려보세요. 즐겁게, 즐겁게. 할렐루야. 예? 그래서 즐겁게. 그래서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그랬죠. 적당히, 모든 걸 적당히. 두 번째는 열심히, 세 번째는 즐겁게. 근데 놀라운 것은 누가 성공하냐면은 즐겁게 하는 사람이에요. 열심히 하는 사람은 골병 들어서 끝나. 열심히 하는 사람은 싸워. 그리고 싸워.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뭐 하느냐? 집안에서도 집안일 내가 다 해. 집안일 내가 다 해. 그리고 어디서든지 내가 다 하는데 이거 뭐 너들은 뭐 하는 거냐? 결과가 안 좋아. 결과가. 관계가 안 좋아. 근데 즐겁게 하는 사람, 다른 사람도 즐겁게 하고 자기도 즐겁고 가정도 즐겁고, 할렐루야. 교회도 즐겁고. 그래서 즐겁게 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즐겁게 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는 일도 하고 또 가정생활도 하고 신앙생활도 하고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하지만은 적당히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열심히 하는 그 정도가 아니고 즐겁게, 기쁘게, 즐겁게 노래하면서 찬송하면서 웃으면서 주께서 주신 귀한 일 잘 감당하는 이 시대에 세례 요한처럼 나는 죽는다 할지라도, 죽는다 할지라도 자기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즐겁게, 즐겁게 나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즐거운 거예요. 그리고 내 뒤에 오시는 이분이 메시아입니다. 즐겁게 예수님을 높이는, 그리고 기쁨으로 순교하되 기쁨으로, 죽어도 기쁨으로, 순교해도 무엇을 해도 어떤 값을 치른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주께서 주신 일 잘 감당하는 이 코로나 힘든 어려운 시대에 우리 모두 즐거움으로 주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우리 마음에 코로나 블루, 우울한 거, 어두운 거, 또 분노하는 거, 이거 다 사라지고 우리 가정에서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교회 안에서도 어둠의 그림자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 찬 여러분의 생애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